자, 초전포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마나피? 마나피도 좋지. 반딧불이 있어서. 제 생각에 제 기띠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용춤을 안 쌓고 그냥 때릴게요. 아, 기띠 아닌가? 자, 일단 기띠로 버티고요. 자, 그래도 마나피는 뚫어냈습니다. 레쿠자로. 그나마 다행입니다. 가이오가, 얘가 스카프일 것 같아. 그치? 자, 가이오가 스카프 확인. 자, 저도 가이오가 내겠습니다. 자, 가이오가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번개 받아내려고 하는 거죠. 뺄 줄은 알았는데, 아, 이게 디아로 가네. 와, 근데 진짜 가이오가가 패왕이긴 해. 비 뿌리고 그냥 해수 스파우팅 갈기니까 존나 세긴 하죠. 가이오가 미러전. 가이오가 빼겠습니다. 가라! 란도니. 가문 깔아 버리기. 하, 버텼다리. 애쉬 열매 섭취 완료. 그리고 단해의 칼. 단해의 칼도 이펙트가 바뀌었네. 그렇지. 란도니 수고했다구. 가이오가 재등장. 날씨 다시 바꾸고요. 번개. 그렇지. 역시 호연전설이 세긴 해. 자, 호연전설. 그리고 상대도 호연전설 3마리 나올 것 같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와, 흑쿠자. 왠지 V-제너레이트를 배우고 있을 것 같다. 레이쿠자, 용춤. 와, 큰일났다. 용춤이다리. 난 벌크업이다리. 벌크업 vs 용춤. 영린? 와, 존나 아파.
조졌다리. 아, 이게 안 죽어? 아, 저게 안 죽냐. 아, 이러면 저 용춘 레쿠쟈 어떻게 막지? 그나마, 아, 생구 반동으로 죽는구나. 아, 그나마 다행이다. 가이오가? 헉, 핑크 가이오가다. 나는 레쿠자로 상대해주지. 자, 레쿠자 빼줍니다. 어차피 상대가 쓸 건 냉동빔이거든요. 냉동빔은 가이오가로 받아내기. 그렇지. 사실 이게 좀 위험하긴 했어요. 왜냐면 번개를 쓸 수도 있어서. 오! 번개! 그렇지. 핑크 돌고래 부럽다. 그란돈 하위. 바다님, 바다님. 그란돈 불꽃 기술 뭐 있어요? 없습니다. 소름 돋는 사실 하나 알려드려요. 얘 불꽃 펀치 못 배워요. 그란돈 이번 작품 불꽃 펀치가 오야지기 기술이라서, 불꽃 펀치가 4세대 오야지기거든요. 근데 오야지기가 없어서 답이 없어 그냥. 애초에 그란돈은 불꽃 타입이 아니잖아요. 근데 가뭄이 있으니까 불꽃 타입처럼 위력이 세게 때릴 수가 있는데 불꽃 펀치를 못 배워서 그냥 좀 솔직히 답이 없긴 해요.